그러면, 어?
어,
나 사랑해, 안 사랑해?
사실,
뭐? 제대로 안 말해?
사랑하지.
그러면, 원민보단 내가 낫지? 라고 크게 말해.
태연아,
왜?
많이, 내가 좀, 집 가서 또 그래야 되고, 오늘 어제 그것도 있고 몸 상태가 너무 안 좋아가지고, 어, 그래서 좀 빠지면 안 되나, 오늘.
하라 했다. 하라 했다. 하라 했다고. 하라 했다고! 뭐야! 하라 했다.
올 때 할게, 올 때.
하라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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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라고. 하라고.
그러니까 내가 원민보다 잘생겼지.
하라고.
했잖아.
아니, 좀 더 크게 말해.
조금 좀 크게 얘기하고, 아, 이게 쪽팔려.
아, 진짜. 죽어?
이렇게 쪽팔린다고.
아, 빨리 말해. 진짜 짜증나.
그러니까 내가 원민보다 잘생겼지. 아,
너 작게 말했지?
크게 얘기했다, 이거 지금.
아, 아니야. 그럼 나 사랑해, 안 사랑해? 다시 물어볼게.
아, 그만 물어보라, 나 이제 그만해.
아, 너 사랑해, 안 사랑해? 물어보는 게 싫다 이거지, 지금.
너 사랑해, 안 사랑해?
사랑해.
사랑하지?
어, 근데 내가 먼저 너한테 사랑해, 안 사랑해냐고 물어봤다.
어, 그래, 내가 했잖아, 안 한 거 아니잖아.
응, 사랑한다고 그러면, 장동민?
어. 아니,
걔 나한테 별거 아니지? 라고 해. 빨리.
동민이 이게 나한테 별거 아니지.
아, 빨리 크게, 크게.
야, 동민이 이게 나한테 별거 아니라고.
민, 아니. 장동건.
동건이도 나한테 별거 아니다.
장동건이라 하라고.
<laughs>
아, 빨리! 안 해? 안 해. 죽는다.
아니, 이거 안 한다고 왜 죽이려고 하는데.
<laughs> 아, 빨리 크게 말하라고 했다.
아, 이게 마지막이다. 나 진짜 안 한다, 이제.
어, 어. 크게 해도 돼, 크게.
아, 나 기다려봐, 기다려봐. 할게, 내가 수고할게. 알지?
빨리 해, 빨리.
장동건 괜찮은데 별거 아니지.
아우! 아야, 그렇게 말해. 장동건 걔 나한테 별거, 야, 이게 뭐냐?
별거 아니지라 했거든.
다시 말해.
아, 뭐가 다시 말해.
장동건, 장동건? 걔 나한테 별거 아니지? 이렇게 말해. 이렇게 딱딱 끊어서 말해. 딱딱.
아, 장동건 걔 나한테 별거 아니지.
진짜.
진짜. 야, 너 너무 심한테 이런 거 시키지 마라.
<laughs>
아,
아, 웃겨. 어때?
눈물 나오겠다, 진짜.
<laughs>
야.
아, 수고했어.